자, 십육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한직선 도선이 공간에 만드는 예, 자기장에 대한 문제가 되죠. 자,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예, 문제에서 같은 세기의 전류가 흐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직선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 공식을 생각을 해보면 자기장 B는 상수 K에다가 거리분의 전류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예, 각각에 대해서 어, 거리와 전류를 알면 되죠. 어차피 상수는, 상수는 어차피 뭐 비의 관계에서 의미가 없죠. 그래서 어, 길이와 전류의 정보만 알면 다 알 수 있죠. 전류는 똑같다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하나 신경 써야 될 거는 이제 거리에 대한 정보인데, 자, 그림에서 주어진 똑같은 거리를 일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어, 요게 필요하겠네요. 요 대각선의 길이. 그죠? 그럼 잘 보면 요 직각삼각형을 만들면 알 수 있고, 요것의 길이는 구십 도에 대변, 요 각도 하나는 삼십 도니까 일 대 이에 해당하죠. 그죠? 그래서 거리의 비가 요것이 일이면 이것이 이다. 이런 관계가 성립을 합니다. 그쵸? 자, 놔두고. 자, 그러면 이제 자기장을 써보면 되겠네요. 자, 색깔을 다르게 해서 한번 써봅시다. 먼저 어, 재밌겠네요. 해봅시다. 만약에 예, 여기 A, A가 I가 흐를 때 만드는 자기장을 정의를 해보면 문제에서 하나 정의가 되어 있죠. 정의되어 있는 걸 써봅시다. P에서 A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가 비제로다. 따라서 요게 전류가 오른쪽으로 흐르니까 나오는 방향으로, 나오는 방향으로 비제로를 만들고, 자, Q에 대해서, Q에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 거리가 이죠. 거리가 일인데 이가 됐으니까 이분의 비제로가 되겠죠. 그 역시 나오는 방향이다. 나오는 방향에 이분의 비제로. R에서도 나오는 방향에 비제로 이렇게 만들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B가 만드는 거 해볼까요? B가 만드는 거는 어, 뭐, 살, 요 색으로 해봅시다. 자, 여기에 I가 흐른다. 그랬을 때 B가 만드는 거는 여기에 나오는 방향으로 역시 비제로, 거리와 전류가 똑같으니까. 그럼 Q에서는 들어가는 방향으로 어, 비제로 이렇게 될 것이고, R에서는 요 거리가 유의미하죠. 그죠? 그래서 역시 들어가는 방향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이분의 비제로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C에 대한 건 녹색으로 해볼까요? 요렇게 I가 흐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R부터 보면, 아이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이, 그냥 비제로죠. 거리가 일이니까 들어가는 방향으로 비제로. Q에서는 나오는 방향으로 비제로. 그 다음에 예, C의, C의 C가 이쪽은 거리가 이 배가 되니까 나오는 방향으로, 아니죠. 어, 나오는 방향 맞죠? 나오는 방향으로 이분의 비제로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나오는 방향으로 이분의 비제로. 자, 각각 파란색은, 파란색은 A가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살, 살색은 B가 만드는 거, 뭐 이런 식으로 해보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합성된 알짜 자기장은 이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더하면 나오는 방향으로 이분의 오 비제로, 요거 다 더하면, 그죠? 나오는 방향으로 이분의 비제로, 요거 다 더하면 들어가는 방향으로 이분의 비제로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제 문제 봅시다. Q와 R에서 자기장의 세기는 요거 두 개 이분의 비제로, 이분의 비제로, 그죠? 크기는, 세기는 같죠? 방향은 다르고. 그래서 어, 뭐 한번 써보면, 예, 비큐는 나오는 방향으로 이분의 비제로가 되고, B, 아, 비알이네요. 비알은 들어가는 방향으로 이분의 비제로가 되므로 그 세기는 같다. 자, Q과 R과의 자기장의 방향, Q에서는, Q에서는 나오는 방향이고 R에서는 위에 있네요. 그대로 보면 되네요. 여기서 이미 다 해놨죠. 그죠? 방향이 서로 어, 요거 <laughs> 다시 나가버렸네요. 자, <laughs> 돌아왔습니다. <laughs> 그죠? 그 방향이 어떻습니까? 다르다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같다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다르다. 나오고 들어갑니다. 그죠? 자, P에서 자기장의 세기는, 자, 비피는 앞에서 어, 나오는 방향으로 이분의 오 비제로라 그랬죠. 그래서 이게 틀렸네요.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 일 번입니다. 그, 어, 이 저, 무한 직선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 공식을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직선 도선에서 그 지점까지의 거리는 수직거리다. 이것만 신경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요, 요거에 대한 수직거리는 요거, 요거에 대한 수직거리는 요거, 요거에 대한 수직거리는 요거, 요것만 신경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